안녕하십니까. 서울특별시의회 제289회 임시회 도시계획관리위원회 의정활동 소식입니다. 앞으로는 가로주택 정비사업 등 사업 추진 시기가 단축될 전망입니다. 시공사와 정비사업 전문 관리업자 등을 선정하는 데 있어 기준을 명문화함으로써 혼란을 방지하고 원활한 사업 추진이 가능해진 건데요. 개정안 통과로 주택 정비사업 활성화는 물론 민원 해결에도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제289회 서울특별시의회 임시회 도시계획관리위원회의 의정활동 소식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도시계획관리위원회가 8월 23일부터 9월 6일까지 15일간의 일정으로 열린 제289회 임시회에서 소관부서에 대한 각종 현안을 처리했습니다. 도시계획관리위원회는 소관부서인 도시재생실을 시작으로 도시공간개선단, 도시계획국, 지역발전본부, 주택건축본부, 서울주택도시공사, 공공개발기획단에 대한 주요 현안 업무 보고와 사업 진행 상황을 점검하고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채택과 조례안을 심의했습니다. 임시회 기간 동안 심의 검토된 안건은 서울특별시 저층 주거지 생활밀착형 사회기반 시설 공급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비롯해 효창독립 백년공원 조성을 위한 업무협약 추진 동의안 등 모두 23개 안입니다. 주요 사업에 대해서는 현장 방문도 이루어졌습니다. 8월 30일에는 관악구청과 낙성 벤처밸리 조성지를 방문해 사업 진행 상황을 점검하고 관계자들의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생활 밀착형 사회기반 시설 공급과 관련해 정확한 매뉴얼이 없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50년이 넘은 시가지 경관지구 기준에 대해서는 시대에 맞춰 변화가 필요하다는 제안도 이뤄졌는데요. 이 밖에도 어떤 논의가 이뤄졌는지 계속해서 도시계획관리위원회의 의정활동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도시계획관리위원회가 도시재생사업 대상지 중 하나인 정동아파트의 안전성에 대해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도시계획관리위원회는 8월 29일 서울특별시 정동 일대 도시재생 활성화 계획 수립 의견 청취안을 논의하는 자리에서 정동 역사재생지원센터가 위치한 정동아파트의 리모델링 과정에서 안전진단이 우선순위에서 제외된 점을 지적하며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오래된 건물이라 그래서 무조건 보존 위주로 먼저 이렇게 판정을 하고 그 안전진단을 그 이후에 잡으신 것 같은데 먼저 안전진단을 해보면 이거를 리모델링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결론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순서가 좀 바뀐 것 같아요.
사업이 길어지면서 추가 비용이 과하게 발생하고 있다는 지적도 제기되었습니다.
재생사업을 하면서 예산이 250억이다 이렇게 했을 경우 그렇게 그 센터 운영비나 인건비, 유지비 등 직접 사업비 외에 그런 간접적으로 들어가는 비용들이 너무 좀 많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서울시는 정동 일대 역사와 문화 자원을 활용한 도시재생 활성화 사업을 2016년부터 시작했지만 역사보행 네트워크 구축 등 구체적인 사업 계획은 2019년에야 수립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도시계획관리위원회가 관악구에 대해 청년주택사업의 적극적인 추진을 제안했습니다. 도시계획관리위원회는 지난 8월 30일 관악구청과 낙성 벤처밸리 조성 지역을 현장 방문한 자리에서 관악구의 주요 현안 사업을 보고받는 한편 역세권 청년주택사업과 관악구와의 매칭을 주문했습니다.
인구 구성 비율로 보면은 역세권 청년주택 사업이 상당히 잘 어울리는 굉장히 적합한 지역적인 특성을 갖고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낙성 벤처밸리 조성 사업에 대해서는 서울대 후문 일대의 일부 훼손과 방치로 공원 해제가 필요하다는 점을 들며 범정부 차원의 전략적인 해결 방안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예컨대 산자부라든가 교육부에서는 서울대가 있으니까 교육부에서 지원하는 사업으로 진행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 안에서 논의를 하고서 국토부랑 협업을 해서 공원 부지에 대한 해제를 이끌어내면은 어떨까 싶거든요.
한편 도시계획관리위원회는 낙성 벤처밸리 조성 사업이 균형 발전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만큼 벤처와 스타트업의 창업 생태계 구축과 많은 신생기업의 조기 안착 등 성공적인 사업 진행을 위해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울 시민들의 안전과 편의를 위해 낡고 오래된 저층 주거지 집수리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앞으로 저층 주거지 집수리 사업이 더욱 확대되고 시행 시기도 빨라진다고 합니다. 시민 리포터가 찾아가서 자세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성북구 장위동 감나무 골목입니다. 노후된 저층 주거지 집수리뿐만 아니라 동네 골목길까지 싹 고쳐서 주거 환경을 개선한 곳인데요. 한번 같이 구경해 보실래요?
곳곳에 주황색 포인트와 집집마다 낮은 담장, 잠시 쉬어갈 수 있는 벤치, 오랜 세월 동네를 지켜온 감나무를 모티브로 한 조형물까지 오래된 동네 정겨움은 간직한 채 깔끔하게 변한 모습이 정말 예쁩니다. 집안의 경우 노후된 보일러부터 도배, 장판, 유리창까지 안전과 환경을 위해 개선했습니다.
주택 성능 개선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으며 보다시피 우리 서울시에서도 집수리 공사비의 50에서 100%까지 지원해 드리는 것뿐만 아니라 인접 골목길까지 정비해 드리는 서울 가꿈주택 사업을 통해 주민 스스로 고쳐 사는 집수리 문화를 활성화시키고 있습니다.
이곳은 원래 낙후된 저층 주택들이 모여 있고 까치발을 해도 집안이 보이지 않을 만큼 높은 담으로 많이 답답했었는데요. 30년 이상 노후된 저층 주거지 집수리와 함께 골목 정비를 통해 살기 좋은 동네가 됐습니다. 저층 주거지 집수리를 하고 나서 이전보다 훨씬 좋아지셨나요?
처음에는 저도 이렇게 보이는 게 엄청 싫었는데 하고 나니까 깨끗하고 새집 되고 어떻든 만족해요.
이처럼 주거환경 개선을 통해 시민들의 삶의 질이 높아지기에 저층 주거지 집수리 시행 시기를 앞당기고 대상 범위를 확대하기 위해 서울시의회는 서울특별시 저층 주거지 집수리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저층 주거지 집수리 사업을 활성화하여 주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도입된 주택 성능 개선 지역 구역 대상을 우리 동네 살리기 사업 지역으로 확대하는 한편 별도의 심의가 필요 없는 당연주택 성능 개선 지역 구역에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으로 지정된 지역을 포함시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동네가 정말 예뻐서 이곳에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번 조례안 통과로 주거복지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노후 저층 주택에 대한 주거환경 개선이 조속히 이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노후 고시원과 쪽방에 대한 스프링클러 설치 지원 사업이 확대됩니다. 그동안 서울시는 2012년부터 고시원을 대상으로 간이 스프링클러 설치 지원 사업을 시행해왔지만 조례상 시행 근거가 없어서 여러 가지 제한이 있었는데요. 조례 개정을 통해 소방시설이 없어 화재 위험에 노출되었던 쪽방과 고시원의 주거 안전성이 개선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제289회 서울특별시의회 임시회 도시계획관리위원회의 의정활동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